Хуже, но ничего, нормально тоже. По-корейски тоже все понимают.
Так, я ошибся.
Спасибо.
Ну, так нормально, продолжайте.
저는 Korea Marine Equipment Association의 강남영입니다. 저는 이제 오늘 이 시간에 한러 조선 분야에 있어서 전략적 기술 협력 파트너십 구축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간단히 목차를 보게 되면은 코메아에 대한 소개, 그리고 러시아 조선산업 발전 전략, 한러 전략적 기술 협력 파트너십 구축, 그리고 파일럿 프로젝트에 대한 제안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간단히 저희 코메아를 소개시켜드리면은 코메아는 Korea Marine Equipment Association입니다. Корейская ассоциация судового оборудования. 1980년에 조직되었으며 현재 저희 조합의 회원사는 350개가 있습니다. 그중에는 현대, 삼성, 한화오션과 같은 대형 조선소도 있고, 그리고 또 중소조선소, 엔지니어링 기업들, 그리고 설계회사, 그리고 기자재를 제조하는 기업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clears throat> 저희 코메아는 총 8개의 해외 지사가 있습니다. 보시게 되면은 러시아에 있고요. 원래 러시아에는 두 군데가 있었는데 지금은 이제 생피터스버그에만 있습니다. 그리스, 사우디아라비아, 중국, 싱가포르, 일본, 미국과 브라질에 있습니다. 2036년까지 러시아 조선산업 발전 전략을 보면은 총 1,600척의 선박을 더 건조하기로 이렇게 계획되어 있습니다. 이를 달성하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거는 조선소의 생산 능력을 향상시켜야 되고 digitalization이 반드시 필요한 그런 상황입니다. 아울러서 조선 기자재에 대한 localization, 현지화 작업이 반드시 필요한 그런 상황입니다. 전략적 기술협력 파트너십 구축을 통한 러시아 조선소 현대화 및 건조 역량을 강화하기 위해서 한국의 조선소 현대화 작업에 진행한 역량을 바탕으로 한 원스톱 솔루션을 제공해 드릴 수가 있습니다. 다시 말씀드려 컨설팅, 엔지니어링 지원, 그리고 생산 설비 공급까지 원스톱으로 할 수 있는 거죠.
컨설팅을 보게 되면은 이 생산 현장에서 병목 현상이 나타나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에 대한 분석과 진단을 하게 되고 생산 설비를 분석, 그리고 생산성 평가, 그리고 현대화를 어떻게 할 것인지 전략을 수립을 하게 되는 겁니다. 이어서 엔지니어링 지원을 하게 되면은 조선소의 레이아웃, flow, 생산 flow가 어떻게 잘못되어 있는지, 어떻게 변경하면 생산성을 더 급격히 올릴 수 있는지 이런 것들에 대한 엔지니어링 지원을 하게 되죠. 그래서 각 공정별 생산 프로세스를 재구축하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생산 시스템, 즉 MES나 ERP 시스템을 구축을 하게 되는 거죠. 생산 설비 자체를 공급하는 것은 현재는 약간의 문제점이 있습니다. 지정학적 문제로. 하지만 한국에서 이미 제3국의 중국을 비롯한 다른 나라에서 사용했던 그런 국가들의 생산 설비를 저희가 이미 경험하고 검증된 그런 장비를 공급도 가능하게 됩니다. 이 생산성 향상을 보게 되면은 저희 코메아가 컨설팅과 엔지니어링 지원만을 통해서 새로운 생산 설비를 투자하지 않고 그 컨설팅과 엔지니어링 서비스만을 통해 가지고 약 20에서 30%까지 끌어올릴 수 있는 그러한 방법이 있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추가로 생산 설비를 투자를 하게 된다면 최소 100에서 200%까지 생산성을 끌어올리는 그런 목표를 가지고 활동을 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 보이시는 두 개 도면은 그동안 저희가 러시아 조선소를 대상으로 해가지고 제안을 드렸던 그러한 생산 flow를 optimization한 합리적으로 만든 것입니다. 무엇보다도 중요한 거는 이런 현지화, 아니죠, 현대화를 진행하는 데 있어가지고 ECI, 즉 Earlier Contract Involvement가 매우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이는 프로젝트 초기 단계부터 발주처, 설계자, 그리고 시공사가 함께 참여해서 컨설팅, 엔지니어링, 설계, 공사비, 납기 등을 처음부터 조율해 놓은 방식으로 만들어 나가는 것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이 ECI 프로세스를 잠깐 보게 되면 프로젝트를 개시하게 되고 이 프로젝트에 참가하는 모든 참가자들이 개념 기본 설계를 하게 되고 이후 상세 설계, 건조 계획까지 짜게 되죠. 그리고 이후에 이제 견적 작업이 되고 계약이 이루어집니다. 여기서 그 다음에 이제 현대화를 진행하는데 이미 건조를 하고 있는 공장에 들어가서 저희가 현대화 작업을 해야 되는데 그렇다면은 그 공장이 스톱 생산을 정지하면 안 되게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거를 가장 병행해서 현대화와 생산이 이루어질 수 있게끔 하는 것이 많이 필요합니다. 이 ECI의 기대 효과를 보면은 설계 초기부터 시공사의 전문성을 반영할 수 있고 공사비와 납비를 최적화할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공사 중 생산 차질을 이루어지지 않도록 최선을 다할 수 있는 그런 방법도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저희가 이 선박에 들어가는 기자재를 현지화하는 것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저희 350개 회원사들에서 여러 주요 기자재 제조 기업들이 719호 법령에 따라서 단계별로 현지화할 것을 희망하고 있습니다. 그 제품들을 보게 되면은 가장 중요한 이 ballast water treatment system, 그 다음에 deck equipment, 그 다음에 waste water treatment system, fresh water generator, separator, steering gear, heat exchanger, 펌프 이런 것들을 제조하고 있는 한국 기업들이 러시아 기업들과 같이 뭐 조인트 벤처를 만들든 기술 이전을 하든 해서 현지화할 것을 희망하고 있습니다. 이런 분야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저희한테 연락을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마지막 슬라이드가 되겠는데요. 저는 이 프로젝트를 이렇게 진행하게 되면서 파일럿 프로젝트를 하나 만들었으면 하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조선소 현대화 작업에 의해서 구축된 새로운 디지털 시스템, 생산 시스템과 이미 현지화된 기자재를 적용해서 신규 선박을 건조하는 시범 프로젝트를 제안드리고자 합니다. USC와 코메아가 기술적 파트너가 되어 선박 전생의 주기를 걸쳐 협력을 진행할 수 있는 디지털 twin 선박을 만들고 그것을 통해 가지고 USC는 시범사업 추진 조선소를 선정한다든지 현장 인프라 제공, 건조 수행을 할 수 있게 준비를 해주시고 저희 코메아는 설계 단계부터 선박 설계에 대한 자문을 드릴 것입니다. 선박 건조, 수리기술 이전 등을 이루어지게 할 건데 이 조선소의 digitalization, цифровизация의 가장 중요한 부분이 바로 설계 단계에 있어가지고 이 생산 설계를 어떻게 최적화하느냐, 이 분야가 이 조선소 digitalization의 가장 핵심적인 부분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전략적 시나리오를 보게 되면은 저희 코메아가 러시아 조선산업 혁신의 전략적 동반자가 될 수 있습니다. 바로 조선소 현대화, 기자재 현지화를 통해 가지고 파일럿 프로젝트를 수행을 하면서 만들어낼 수 있는 그런 혁신이라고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저희가 코메아가 저희는 이제 Commercial 조직이 아닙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 한국 기업들과 같이 러시아의 조선소를 현지화할 수 있는 그런 엔지니어링 기업이 있으시다면은 저희한테 연락을 주시고, 또 이 судовое оборудование 선박 기자재를 또 현지화할 수 있는 그런 하고자 하는 이 생산자들가 있으면 이렇게 연락을 주셔가지고 같이 이 러시아 조선소의 생산성 향상 그리고 선박 건조 일정을 당겨서 이렇게 함께 할 수 있는 그러한 길을 만들고 싶습니다. Спасибо вам большое.
Да, достойно благодарности доклад. Тоже вот второй получился такой системный. И частично вот он в этом докладе цепляется то, что меня беспокоит. Там, правда, это была логика на примере методологии реализации верфи на как можно более ранней стадии раннее привлечение поставщиков. Да, раннее привлечение поставщиков и учет в проекте сразу же, да, кто будут твоими поставщиками, где они произведут это оборудование, да, и в точке контрактации у тебя вся кооперация уже фиксированная. Вот эта, ну, мысль, она очевидная на поверхности, мы об нее, конечно, здорово спотыкаемся тоже по, в том числе регуляторным ограничениям, если там, не дай бог, бюджетная копейка, разыграй конкурс на то, что бессмысленно проводить по конкурсу, да, ну, такие понятные проблемы. А теперь провоцируем, коллеги, теперь провоцируем. Вот наш иностранный гость системно изложил логику подхода, да, делает системное предложение, что как ассоциация, как консолидатор большого количества компетенций могут нам, российскому судостроению, все предложить, да, все сделать. Поэтому вот теперь взгляд на российскую науку, российскую мысль, два университета. Глеб Андреевич, вот давайте с вас.